자, 유형 5를 갑시다. 유형 5. 저희는 유형 5, 6, 7 요 정도를 하고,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문제는 솔직히 쉬워서 중단원으로 바로 넘어가서 중단원 좀 문제를 풀게요. 자, 여기 유형 5 같은 경우는 보시면 뭘 하라고 써 있어요? 얘가 정상으로 가는 방법을 찾으래. 근데 여기서 또 뭐라고 써 있냐면 약수터 또는 <coughs> 쉼터를 거쳐서 가는 방법을 찾아보래요. 그러면 얘가 또는이니까 얘는 둘 중에 하나여도 되지만 둘 다여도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둘 다라는 개념이 아니지. 길을 선택해서 가는 거니까. 그래서 요 입구에서 약수터 거쳐서 정상으로 가는 방법 총 몇 가지?
6가지.
6가지. 쉼터를 거쳐서 가는 방법은 4가지. 그래서 두 개를 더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얘가 되게 웃긴 게 <clears throat> 약수터를 거쳐서 가는 방법, 쉼터 거쳐서 가는 방법, 이거는 두 가지를 다 했다라고 해서 여기 각각의 경우는 뭘 이용했습니까? 곱의 법칙을 이용했잖아. 근데 얘는 약수터 또는 쉼터였으니까 여기서는 다시 합의 법칙을 이용했죠. 그래서 두 개 다 이용했습니다. 두 개 다 이용했어요. 여기서는. 뭐 이런 거는 쉬우니까 한번 보시고, 자, 여기 6번은 별표 칠게요. 6번 별표 칠게요. 요거는 교과서에도 매우 많이 나와 있고 이제 한데요. 뭐 여러분도 많이 보셨을 거야. 여기에서는 몇 개의 색깔을 어디다가 칠하는 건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뭐라고 써 있어요? 네 가지의 색깔을 네 가지 영역에다가 칠하고 싶대요. 그죠? 근데 여기에서는 인접한 영역에서 서로 다른 색깔로 구분해서 칠하겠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빨간색 칠하고 여기다가 빨간색 칠하면 안 되는 거지. 왜냐면 여기가 구별이 안 될 거니까 서로 다른 색깔 칠하겠다고 인접한 영역에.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많이 인접하는 곳이 어디입니까? A예요. 사실 C도 다 인접하거든요. 사실 상관없어요. 근데 A가 가장 넓은 영역이기도 하니까 A에다가 칠하는 게 사실 보편적입니다. 자, 여기다가 네 가지 중에 하나를 칠해줘요. 그러면 여기 B에는 뭐 해야 돼? A에 쓴 거 빼고 세 가지. 그럼 C에는 A하고 B하고 구별이 돼야 되니까 여기는 두 가지. 자, 그러면 D에는요?
한 가지.
아니죠.
두 가지.
여기서 여러 번 사용해도 괜찮다. 다 사용하란 말이 없어. 그러니까 여기는 A하고 C에 쓴 거 빼고 두 가지를 하셔야겠죠. 이 문제를 그래서 잘 읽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몇 가지? 48가지. 이렇게 있어야겠죠?
중요한 거 뭐라고? 얘가 한 가지 색을 여러 번 사용하는지 아니면 한 번만 사용하는지, 그 다음에 얘가 색깔이 네 가지 색깔인지 다섯 가지 색깔인지 네 가지 영역인지 다섯 가지 영역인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니까 요거에 대해서는 뒤에서 한 번 더 보실 건데요. 자, 밑에 있는 519번도 별표를 와장창 치고 갈까요? 밑에 밑에 있는 519번 문제를 저랑 같이 한번 풀어볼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응?
여기 이불 있어요, 이불. 이불.
왜?
아, 너무 추워가지고.
없어요.
아,
없어요. 자, 이거 문제를 한번 읽어봅시다. 아까랑 비슷한 것 같아. 근데 A, B, C, D를 서로 다른 4개의 색을 사용해서 칠할 건데요. 한 가지 색을 여러 번 칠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에 서로 다른 색깔을 구분해서 칠할 때 칠하는 방법을 수를 구하시오 라고 써있거든요. 자, 이게 조금 더 어려운 버전이 예전 수능 문제에 나왔었어요. 수능 문제 2000년 초반대 확률 같은 게서 나왔겠지. 당연히. 자, 이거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볼게요. 일단 이게 다 똑같잖아. 어차피 이게 영역의 색깔, 이렇게 넓이가 다르다 하더라도 어차피 이렇게 칠하는 거니까. 근데 해결 전략을 보지 마시고. 자, 여기다가는 몇 개 중에 하나 칠해요?
세 개,
4개 중에 하나 칠할 거야. B에다가는 3개, A에 쓴 거 빼고 3개 칠할 거야.
세 개,
자, C에는 B에 쓴 거 빼고 3개 칠할 거야.
세 개,
자, 그 다음에 D에다가 칠할 건데요. D에다가는 뭘 칠할 거야?
개,
근데 왜 세 개예요?
왜?
A 뺐으니까.
여기서 여러 번 사용해도 좋으나 라고 써있잖아.
아, 그 C가 왜 세 개? 근데 저 A랑 C가 다른 거 아니에요?
네. A랑 C가? 아니요.
근데 다른 거 아니에요? 저 약간 인접하는 거 아니에요?
같아도 돼요. 달라도 돼요.
인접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라는 거니까.
네. 인접한 영역이 바로 옆에 이렇게 인접한.
아,
이거는 인접한 게 아니야. 얘가 인접한 게 아니야. 한 점에서 만나는 거니까 인접한다고 얘기할 수 없어요.
그러면은 빨 주 했으면은 다시 빠를 칠할 수 있다.
네. 3개. 4개 중에서 네네네네. 맞아요.
아,
근데 문제가 생겼어. 여기야. D야. 자, D에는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만약에 A가 빨간색을 칠하고 C에도 빨간색을 칠했어. 그러면 여기는 몇 가지 색 중에 하나 칠할 수 있어요?
세 가지,
세 가지. 근데 만약에 얘가 빨간색을 칠했어. 얘 노란색 칠했어. 그러면 얘는 몇 가지 칠할 수 있어요?
두 가지.
두 가지잖아. 얘는 색깔이 다르니까 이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쫙 빼가지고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칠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얘 경우의 수가 달라져요. 언제 올 때? A하고 C의 색깔이 같냐 다르냐에 따라서. 그래서 두 가지로 갈라주시면 돼요. 두 가지로. 그래서 이 문제가 수능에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됩니다. 지금 저는 A로 시작을 해서 D에서 딜레마가 걸린 거잖아.
그러면 D에서 출발할 수도 있고 B에서 출발할 수도 있어. 그래서 그거는 가지수가 어떻게 될지는 몰라. 근데 어쨌든 자, 두 개 마주보는 두 개가 같냐 다르냐에 따라서 경우의 수를 다르게 세줄 거라는 걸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A하고 C가 똑같아요. 자, 그러면 자, 여기 A에다가는 4개 중에 하나 칠할 거야. 맞죠? 네. 자, B에다가는 뭐 중에 하나 칠할 거야?
세 개.
3개 중에 하나 칠할 거야. 자, C에는 이미 A에서 가져왔으니까 얘는 안 칠해도 돼. 색깔 선정을 안 해도 된다는 얘기야. 이미 4개 중에 하나를 골라서 칠해놨으니까. 됐죠?
그러면 세 개, 세 개,
여기는
그럼 안 곱해요?
1 곱한 거지. 안 곱해도 돼요. 어차피 상관없잖아. 여기서 다 칠했으니까. <coughs> 그 다음에 여기는 3개.
세 개,
여기서는 4 곱하기 3 곱하기 3 하시면 되죠. 4, 9, 36. 이렇게. 자, A하고 C하고 서로 색깔이 달라요. 자, 그러면 우리 일단 이게 전제 조건이었으니까 요거부터 색칠을 하시는 거예요. 자, A에 몇 개 중에 하나? 4개 중에 하나 이렇게 칠했어. 자, C에는 뭘 칠할 거야? A하고 다른 거 칠할 거니까 3개를 칠할 거야. 3개 중에 하나를 칠할 거야. 맞아요? 자, 그러면 여기 빨간색 칠했고 여기 노란색 칠했잖아. 그러면 B에는 몇 개 중에 하나 칠합니까?
두 개.
2개 중에 하나 칠할 거야. 그죠? 자, 그 다음에 D에도 2개 중에 하나 칠할 거죠. 맞아요? 그래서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2까지 하시면 되겠네요. 48가지. 그래서 1번과 2번 경우로 나눴으니까 자, 두 개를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까? 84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요 하시면 끝나겠죠. 이런 문제예요. 이런 문제. 나눠주세요. 이게 이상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아, 그럴 때는 <laughs> 나눠줘야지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지요. 자, 요거 중요했어요. 색깔 칠하는 거. 그래서 맨 위에 있었던 대표 문제는 솔직히 너무 쉬워요. 이런 문제는 그냥 가장 큰 거, 가장 많이 겹치는 거 이거를 먼저 칠한 다음에 따라라락 이렇게만 해주면 되는데, 자, 이렇게 돼 있는 문제 마주 본다고 생각하는 거야. 자, 마주 보는 이런 다트판 문제 같은 경우는 항상 같다와 다르다로 나눠서 칠해줘야 된다는 거. 근데 처음에 딱 봤을 때 이걸 같다고 해야 돼, 다르다고 해야 돼, 막 이렇게 잘 모르겠거든. 이거 이렇게 푸는 거가 저렇게 푸는 거가 이게 잘 모르겠어. 그럴 때는 직접 해보고 무슨 일이 생겼어, 이런 경우가 갈라졌어, 이렇게 할 때는 가르고 시작을 해야 된다를 계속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유형 7번도 별표를 와장창. 다음 페이지 유형 7번이야. 네, 정말 중요해. 왜 중요하냐면 진짜 헷갈려. 와, 이게 꼭 이렇게 문제를 내야 돼? 싶은 <laughs> 네, 유형이에요. 이거 수능 때도 나와요. 그러니까 수능이라기보다는 고등학교 3학년 때 나오기는 하거든요.
자, 이런 것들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여기 100원짜리 동전 3개, 50원짜리 3개, 10원짜리 2개에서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한대. 근데 안 사용하는 경우도 있겠지. 100원짜리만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다 사용하는 경우도 있고 50원짜리 사용 안 하는 경우도 있겠지. 자, 그런데 자, 문제가 생겼어. 1번과 2번을 잘 구별을 하셔야 돼요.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하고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가 다릅니다. 뜻이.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 100원을 지불해. 그러면 어떤 경우가 있어?
한 개,
100원짜리 한 개가 있어. 또는
두 개.
50원짜리 두 개가 있어. 그죠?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요 두 개를 띵띵 이렇게 세주겠다는 거야. 근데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의 수는 이렇게 해서 100원이나 저렇게 해서 100원이나 똑같으니까 이거를 한 가지로 세겠다는 거야. 2번 경우에서는. 오케이? 자, 1번 경우는 방법이니까 요 방법과 요 방법이 있으니까 이거는 다 여러 가지 방법을 이렇게 생각해서 세주겠다는 거고, 지불할 수 있는 금액에서는 요거든 요거든 어쨌든 100원이니까 이거를 한 개만 세주겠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뭘 기억해야 되냐면 이것만 일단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돼. 일단 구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할 일은 뭐냐면 여기서 누가 겹쳐지는지를 봐야 돼. 자, 10원짜리가 50원짜리하고 겹쳐집니까? 아니에요. 왜냐면 10원짜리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얘가 모여봤자 50원짜리 못 만드는 거니까 얘는 논외에 치는 거야. 10원짜리는. 됐나요? 자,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누구에서 생겼어? 여기에서 생겼지. 50원짜리 두 개가 모여서 100원이 만들어지니까 여기서 문제가 생긴 거지. 자, 일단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 간단해요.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의 수는 그냥 100원짜리는 4개 중에 하나네. 왜 4개야? 안 내고 한 개 내고 두 개 내고 세 개 내고 이렇게 4개 중에 하나잖아. 그래서 4개 중에 하나, 50원짜리도 4개 중에 하나, 10원짜리도 3개 중에 하나. 이렇게 하면은 이제 100원짜리 내고 안 내고, 50원짜리 내고 안 내고, 10원짜리 내고 안 내고 이렇게 생기는 거지. 그래서 전체 몇 개 있어?
아, 내고 안 내고, 내고 안 내고, 내고 안 내고라고요? 근데 그건 여섯 개 아니에요?
어? 뭐가?
한
낼 수 있는 가지수. 미안해. 낼 수 있는 가지수.
낼 수 있는 가지수.
가지수. 100원짜리 몇 개 낼 수 있어?
세 개.
안 내고 한 개 내고 두 개 내고 세 개 내고. 네 가지 경우 있잖아.
아, 그 네 개.
여기도 안 내고 한 개 내고 두 개 내고 세 개 내고 네 가지. 자, 이것도 안 내고 한 개 내고 두 개 내고 여기까지 세 가지.
아,
이렇게 있잖아. 48가지가 아니에요. 뭘 빼야 돼? 0원. 안 내고 안 내고 안 내고 이것도 있잖아. 그래서 그것까지 해서 47가지가 있어요 라고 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거 너무 어려운데.
헷갈려요.
그 다음에 뭐냐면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 있어요. 아까 제가 뭐라고 했었냐면 100원짜리하고 50원짜리하고 겹친다고 했었지. 그 다음에 10원짜리는 겹쳐요, 안 겹쳐요? 안 겹치지. <clears throat> 안 겹치니까 얘 10원짜리를 일단 이따가 곱하기 몇 해줄 거야. 이거는 곱하기 몇 해줄 거야. 자, 100원짜리하고 50원짜리를 모여서 만들 수 있는 금액이 얼마 얼마 얼마인지를 생각을 해보자. 그래서 자, 이것들을 모여서 만들 수 있는 게 0원, 50원, 100원, 150원, 200원. 내가 이 150원을 만드는데 100원짜리 하나에 50원짜리 한 개를 썼든 50원짜리 세 개를 썼든 상관없어. 어쨌든 150원을 만들 수 있잖아. 그죠? 쭉 해서 우리는 최고 금액 어디까지 만들 수 있어요? 450원까지 만들 수 있으시죠? 맞아요? 450원까지 만들 수 있어. 그러면 얘는 만들 수 있는 금액을 센 거야. 100원하고 50원 가지고. 어차피 이게 금방 세지는 거거든요. 금방 세지는 거니까 이건 총 몇 개가 있어요? 몇 개의 종류가 있어? 10개의 종류가 있어요.
그거 어떻게 알아요?
세주세요. 5에 배주잖아. 100원짜리하고 50원짜리 가지고 만들 거잖아.
네.
그러니까 최저 금액은 0원, 그 다음에 최고 금액은 450원. 다 내서 이렇게 되는 거.
음,
되셨나요?
네.
네.
근데 10원짜리
근데 여기다가 10원짜리 내는 종류가 몇 가지가 있습니까?
두 가지, 세 가지,
에헤이. 세 가지가 있죠. 왜 세 가지라고요? 안 내고, 한 개 내고, 두 개 내고.
네고 한
세 가지가 있잖아. 전체 몇 가지?
30가지요?
네, 잊지 말아야 될 거. 여기서 안 낸 거, 여기서 안 낸 거, 한 가지가 있잖아. 한 가지 빼서 29가지 종류가 있어요. 라고 하셔야 되죠. 이렇게. 자, 지불할 수 있는 방법은 정말 다 세주시면 돼요. 아, 네 가지, 네 가지, 세 가지 이렇게 있어요. 0원 내는 경우 한 가지 빼서 47가지가 있어요. 라고 하시는데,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을 여기서 150원? 낼 수 있지. 50원짜리 3개로 내든 100원짜리 한 개, 50원짜리 한 개 내든 상관없지. 자, 이렇게 해서 그냥 금액만 생각을 해주면 돼요. 금액. 최저 금액, 최고 금액 이렇게 세줘서 가지수를 이렇게 띠리릭 곱해주시면 되는 거지요. 근데 이렇게 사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아, 이게 A고 이게 B야, A 빼기 B의 값은 하고 나오면 정말 괜찮아. 거기까지는. 근데 시험 문제 어떤 식으로 나오면 헷갈리지 못하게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 얼마니? 하고 물어봐.
그러면 이거였나 이거였나 헷갈려. 차라리 두 개가 나와 있으면 아, 하나는 이거 하나는 이거였어. 아, 뭘까? 이렇게 고민이 하는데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어허, 이거였었나? 이거였었나? 지불할 수 있는 방법? 금액? 이게 헷갈린다고. 그래서 요거는 헷갈리지 않게 공부를 해주셔야 되십니다. 되셨나요? 자, 뒤에는 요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문제를 이거는 전부 다 풀 수 있을 거예요. 전부 다 풀 수 있을 거라서 요거를 조금 풀어볼게요. 저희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 문제가 하나 있어요. 조심해야 되는 문제는 527번과 뒤에는 중단원 말씀드린 거예요. 527번을 조금 조심하시고 536번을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것만 조심하시고 나머지는 지금 풀 수 있으실 것 같아요. 한번 풀어보실게요. 지금 한번 풀어볼게요.